일단 100회 거기에 제가 대표로 뽑힌 거에 되게 영광이고 자랑스럽게 <laughs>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생각부터 많이 바뀌기도 했고, 그리고 던지는 폼이나 그런 부분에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타자가 상대할 때 더 좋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많이 맞아도 보고 잘 던져도 보고 그런 걸 경험을 해보니까 어차피 이 마운드에 던져야 될 건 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비법이란 건 딱히 없고 그냥 릴리즈 포인트를 좀 많이 앞에서 끌고 와서 던지고 앞에서 힘을 쓰다 보니까 스트라이크 존에서 많이 공이 노는 게 그게 좋아진 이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저희 투수들 다 좋아가지고 뭐 그런 조합이 아니더라도 뭐 제가 못 던지면 뒤에 있는 투수들 또 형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믿고 하니까 더 뭐 든든한 것 같아요. 별로 저희는 그런 게 없고요. 그냥 서로 또 잘했으면 좋겠다고 하고 올라가면 또 잘했다고 하고 못하면 와서 또 위로 한마디 더 해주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태훈이 형 또 왼손이라서 저랑은 딱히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아직 100%까지는 안 되고요. 그래도 부상 없이 지금 잘 하고 있어서 그래도 50에서 60 정도? 아예 시즌 아예 전반기도 안 끝나서 전반기 끝나면 조금 더 올릴 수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뭐 지금도 그렇고 뭐 항상 들었던 말인데 어차피 마운드에서 던져야 될 사람은 넣을 거고 올라와서 씩씩하게 잘 던지라는 뭐 그런 말들이 저한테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네 공을 믿어라 이런 것들. 뭐 지금 저희 팀에 계시는 손영 코치님도 그렇고 최상도 코치님도 그렇고 그렇게 해주셨습니다.
첫 우승하고 반지를 받았는데 그때는 되게 기분이 좋았고 진짜 말할 표현을 못할 정도로 좋았는데 그냥 받기만 했지 제가 거기서 활약한 게 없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좀 많이 찝찝했던 우승이기도 하고 그랬던 반지였던 것 같아요. 못해도 한 네다섯 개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. 근데 마무리 캠프는 보통 올해 끝나고 부족한 점을 채우러 가는 거기도 하고 매년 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는 좀 풀타임을 뛰고 부족한 거 없이 그냥 마무리 캠프 안 가서 쉬는 게 어떻게 보면 목표인 것 같기도 하고, 아무래도 제일 큰 목표는 부상 없이 우승하는 거겠죠. 아무래도. 요새 그런 거에 예상 이런 거에 한 번씩 올라온 것도 보기도 했는데, 아까 말했듯이 저는 큰 욕심은 없고 그냥 지금처럼 한다면은 좋은 평가로 저도 뽑힐 수도 있는 거니까 안 뽑혀도 실망하지 않고 그냥 저 하던 거대로 할 것 같아요. 그냥 팬들이 항상 저를 그냥 은퇴를 해도 그냥 이런 선수가 있었다는 그런 이름 하나 남기는 정도, 그 정도만 해도 저는 성공했다고 생각하니까. 그때도 지금처럼 저는 야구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좀 이게 팔이나 힘이 좀 남달라서 <laughs> 오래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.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의 반 넘게 어떻게 보면 야구를 하다 보니까 야구가 제 살아가는 동반자 같은 가족? 프로 처음 와서 이제 같은 팀이기도 하고 앞으로 같이 해 나가야 될 팀이니까 그래서 가족이 제일 맞는 말인 것 같아요.